삼 단원 환경보건에 이어 사 단원 산업보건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번 시간에는 산업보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산업보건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산업보건의 목적 및 정의를 보면 그 중에서 산업보건의 목적 및 정의에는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기준에 관한 법 제일 조에 보면 그 책임의 소재를 명확하게 하여 산업재해를 예방하고 쾌적한 작업환경을 조성함으로써 근로자의 안전과 보건을 유지 증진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국제노동기구인 아이엘오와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에 의하면 산업보건이란 모든 직업에서 일하는 근로자가 정신적, 육체적, 그리고 사회적 건강을 고도로 유지 증진시키고 작업 조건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에 유해한 취업을 방지하며 근로자들의 생리적, 심리적으로 적합한 환경에 배치하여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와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의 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근로시간은 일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이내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것도 하나 챙겨두시고, 산업필요의 대책이 있는데 산업필요의 대책 부분이 가끔씩 시험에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적절한 휴식과 효율적인 에너지 소모, 개인차를 고려한 작업량을 알맞게 할당하는 것과 작업 방법의 합리화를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산업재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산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고로 인해서 인적 물적 피해를 총칭하는 것으로 사고에는 업무상 사고와 업무상 질병, 과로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산업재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재해의 우리 구분을 보면 첫 번째로 우리 사망이 있죠. 사망은 업무로 인하여 목숨을 잃은 경우를 말하고, 두 번째로 경상해는 부상으로 일 일 이상 칠 일 이하의 노동의 상실을 가져온 경우를 의미합니다. 중상해의 경우는 부상으로 팔 일 이상의 노동을 상실을 가져온 경우를 의미하고, 무상해 사고란 응급처치 이하의 상처로서 작업에 계속 종사하면서 치료를 받는 경우를 우리가 무상해 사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업재해 구분을 보면 사망, 경상해, 중상해, 무상해 사고가 있다는 걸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산업재해 발생 원인으로는 인적 요인과 우리 환경적 요인으로 나눌 수가 있죠. 인적 요인에는 뭐 관리상 또는 생리적, 심리적 원인이 될 수 있고, 환경적 요인에는 뭐 휴식 시간의 부족이라든지 시설 및 공구의 불량이라든지 작업장 환경의 불량이라든지 재료 및 취급 품목의 부족 등에서 어, 나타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산업재해에 따르는 직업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발생 요인에 따른 직업병의 종류가 있는데, 이상기압에는 우리 고기압과 저기압이 있죠. 자, 고기압의 경우는 우리 잠함병, 감압병이라고 하죠. 호흡기 장애, 내이장애, 척추 전색증, 마비 등 잠수부나 교량가설, 터널 공사자가 여기에 해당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수부나 교량가설자나 터널 공사자들은 이런 잠함병이나 감압병에 걸릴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 원인은 고기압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 저기압에 의해서 발생되는 경우는 우리 고산병, 항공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 종사자가 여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상기압에 따르는 어, 고기압과 저기압에 해당하는 직업병에 해당하는 내용을 알고 계셔야만 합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열과 고온에 따르는 우리 직업병이 있는데, 열사병과 열경련증, 열쇠약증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진동에 의한 장애로는 레이노이드 증후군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분진장애가 시험에 잘 나오는데 규폐증, 석면폐증이라고 나와 있죠. 또는 진폐증, 규소폐증이라고 되어 있는데, 유리나 규산분진에 의해서 나타나는 우리 질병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광부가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불량 조명의 장애를 보면은 안구진탕증과 근시가 있고, 방사선에 의한 장애를 보면 백내장, 백혈병, 조혈지능 장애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 또 시험에 잘 나오는 컴퓨터에 의한 장애를 본다면 컴퓨터 단말장치에 의한 질병인 브이디티 증후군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중금속 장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납의 경우는 증상으로 헤모글로빈 감소나 빈혈, 신경마비, 권태, 체중 감소, 뇌중독증 증상이 발생하며 적혈구 수명이 단축으로 인한 연빈혈, 염기성 과립 적혈구의 수 증가 및 소변에서는 코프로포르피린이 검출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카드뮴에 의한 중금속 장애가 있는데 오심이나 구토, 급성폐렴, 당뇨병, 신장기능 장애, 폐기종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또 수은에 의한 중금속 장애로는 구토, 설사, 피로감, 두통, 기억력 감퇴라든지 구내염, 뭐 치은괴사 등이 일어납니다. 크롬에 의한 우리 중금속 장애에는 피부염, 인두염, 기관지염, 비염이 발생하고, 벤젠에 의한 중금속 장애는 구토 및 두통, 이명, 현기증, 백혈병, 조혈기능 장애 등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시험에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소음에 의한 장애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인체 불안증 및 노이로제, 청력장애, 직업능률 저하 등의 장애를 일으키고 소음의 크기, 주파수, 폭로기간에 따라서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음의 허용 한계를 보면 일일 한 시간의 노출은 백오 데시벨, 일일 두 시간 노출할 때는 백 데시벨, 일일 네 시간 노출할 때는 구십오 데시벨, 일일 여덟 시간 노출은 구십 데시벨 해가지고 소음 허용 한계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한번 챙겨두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콕 집어 출제 핵심만 들여다보기를 통해서 시험에 잘 나오는 것만 간단하게 또 정리를 해보죠. 산업종사자의 직업병에는 우리 광부는 진폐증, 규폐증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 항공정비사는 난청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인쇄공 같은 경우는 납중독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 컴퓨터 작업 종사자의 경우는 브이디티 증후군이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업 종사자별 직업병의 종류가 틀린 것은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요 콕 집어 출제 핵심만 들여다보기만 외우셔도 무리는 없을 것 같, 시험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알아두기를 통해서 산업재해 방지의 사 대 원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뭐 첫 번째로 예방 가능의 원칙이 있죠. 재해는 예방이 가능하다. 두 번째, 손실 우연의 원칙이 있습니다. 조건과 상황에 따라 손실이 달라진다라는 것. 세 번째, 원인 인연의 원칙이 있죠. 재해 요인은 여러 복합적인 요인으로 발생한다라는 것. 네 번째, 대책 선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정확한 규명을 위해서는 원인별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액티브 러닝 체크와 관련 기출문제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죠. 우리 발생 요인에 따른 직업병의 종류를 반드시 학습해 두도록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 산업재해에 따른 직업병의 종류를 알고 있으면 시험 문제를 푸는데 무리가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 기출문제를 통해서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죠. 첫 번째 일 번, 다음 중 산업 종사자와 직업병의 연결이 틀린 것은 일 번 광부 진폐증, 이 번 인쇄공 납중독, 삼 번 용접공 규폐증, 사 번 항공정비사 난청. 자, 어느 게 답이 될까요? 산업재해에 따른 직업병의 연결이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광부 같은 경우는 진폐증, 규폐증이라고 했었죠. 우리 규폐증이라고 하는 것은 유리분진에 의해서 발생하는 직업병으로서 우리가 광부에 해당이 되는 거라 얘기했었습니다. 그럼 보기 삼 번에 용접공이 아니라 규폐증은 바로 광부에 해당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산업보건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식품위생과 영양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